와, 이 입 좀 봐. 이 크기가, 오, 와, 진짜 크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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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진짜 무시무시하다. 오, 깜짝아. 와, 진짜 폭죽놀이다, 폭죽놀이.
얘가 이제 카리바 피라냐라고 해서 얘가 좀 더 생명력이 강한 것 같아요, 느낌상.
아. 자, 안녕하세요. 생물도감입니다. 저는 지금 아르티스테마파크라고 동탄에 위치한 그 실내동물원이거든요. 거기에 몇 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관리하는 여기 연구실이라고 해요. 보시면 수조들이 굉장히 많고 여기 축양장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 오늘 또 굉장히 특별한 생물들이 많이 축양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특별한 생물도 한번 보여드릴 겸 와봤습니다. 그래서 어떤 생물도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여기 있는 원형 수조만 해도 사이즈가 엄청 많은데 이거 양식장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?
보통 양식장에서 쓰는 그런 원형 구조의 수조인데요.
네.
직경이 4m,
직경이 4m. 물량은 어느 정도 돼요?
16톤 정도 들어가고요. 위에 보시는 서브만 2.5톤이에요.
여긴 뭐 들어있어요 지금?
여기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가시복어, porcupine 있죠.
아, 어딨지?
저 가운데 저 실루엣으로 보이는 저 개체인데, 오늘 좀 이따 이제 얘는 이제 민물욕을 해줄 겸 이제 저희가 꺼내서 확인을 할 거예요.
네네네. 아, 저렇게 커요?
이렇게밖에 안 보이죠. 네, 엄청 커요.
예. 아, 저 돌처럼 보이는 게 저게 포큐파인이라고요?
저게 porcupine이에요.
우와. 우와, 엄청 크다. 자, 또 여러분들 이거 이따가 민물욕 한다고 하니까 그때 꺼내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와, 엄청 크네 여기도.
이거
이거 아쿠아리움 정도 가야 볼 수 있는 사이즈 아닌가요?
아쿠아리움에서도 이제 한두 마리 보기 힘든 약간 그런 좀 거대한 사이즈긴 한데,
와, 엄청 크다. 와, 이 정도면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지금?
얘는 한 180cm 정도 되는데, 모래의 특성이 길이도 길이지만 이 빵, 두께, 이 두께는 얘가 먹은 정도에 따라서 크게는 20~30%까지 차이가 나기도 해요.
네네. 네. 와, 진짜 막 살벌하다 크기. 무섭다. 막 점프해서 물진 않겠죠? 와, 이 입 좀 봐. 이 크기가, 오, 이 정도. 얘는 무늬가 조금 다르네요.
크기 때문에 둘 다 자이언트 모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얘는 이제 leopard moray.
네. 여기는 솔백암팽도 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안정을 취한 다음에 이제 아르티스트 테마파크로 전시대로 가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이게
오, 얘 뭐죠? 이름이 뭐였지?
blackfish라고,
아, 백피쉬. 그 새끼 때 까맣게 돼가지고 주황색 테두리 있어가지고.
그쵸, 스텔라처럼 보이는 게 검은 몸통에 이제 테두리만 주황빛이 나죠.
네네.
진짜 있는 키운 거예요, 저희가.
그럼 그렇게 생겼을 때 데려왔다가 이렇게까지 키우신 거구나.
그래서 준성어 과정에서 지금 완전히 성어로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.
자, 보시면 여기 이제 수조를 준비했는데 여기서 이제 몇 개체들은 꺼내서 한번 자세히 관찰도 하고 이제 육안으로 뭐 어디 아픈 데가 없는지 그런 것도 좀 관찰을 해본다고 합니다. 자, 우선 나폴레옹 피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오, 나폴레옹 피시, 오, 크다. 우와. 야, 나폴레옹 피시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인데, 와, 이게 작은 사이즈거든요? 작은 사이즈인데도 웬만한 그 횟집에서 커다란 물고기들 하나씩 들어있잖아요. 그 정도 사이즈 됩니다. 얘는 수컷인가요?
아직은 확인하기가 어려워요.
아, 성전환하는 거죠, 얘네들도.
그렇죠. 그리고 이게 암수 전환도 사이즈와 상관없이 된다는 그런 내용도 있어가지고 보통 커서 이제 암수가 전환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꼭 성장을 하지 않더라도 서식 환경의 내용에 따라 변한다는 그런 내용도 있더라고요.
아, 네네. 지금 이게 사이즈가 이 정도면 아직 어린 개체거든요. 그래서 아직 발색이 많이 올라오진 않은데 얘네들이 다 크면 진짜 푸른 색깔의 발색을 굉장히 멋있게 띱니다. 그래서 수족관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, 요게 이제 성체의 모습이에요. 우와, 이거 뭐야 이거. 아, 타이탄트리거. 여러분, 저 이 타이탄 트리거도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이제 자연 상태에서는 여기 보이는 이런 발색을 띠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굉장히 지금 보시는 것보다 훨씬 화려한 느낌이죠. 그리고 이 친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난폭한, 거의 끝판왕의 성격을 자랑하는 그 정도의 난폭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이빙이나 이런 거 할 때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, 물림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그런 어종 중 하나예요. 그래서 사실상 그 스노클링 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하는 어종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이빨이 감춰져서 잘 안 보이는데 진짜 난폭하게 생겼거든요. 이빨도. 그 물리면은 살점이 떨어져 나갑니다. 그 지금은 수조 속에 있어서 굉장히 온순해 보이지만 진짜 물속에서, 바닷속에서 만나면 굉장히 난폭하게 저돌적으로 달려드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이걸 얘가 물어뜯었어요?
네.
전선을? 아, 그냥 공격하는 의도가 아니더라도 막 무는 습성이 있구나.
재미로 깨문다는 느낌?
아, 와, 이게 엄청 단단한데 줄이. 자, 이번에는 아주 커다란 사이즈의 포큐파인 푸퍼를 한번 관찰해 볼 건데, 저 이렇게 큰 개체를 못 봤었거든요. 굉장히 궁금합니다. 우와, 진짜 크다. 우와, 아니 이 귀엽던 포큐파인 푸퍼가 어떻게 이렇게 크는 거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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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! 와, 장난 아닌데요, 크기가? 야, 빨리 화 풀어, 화 풀어. 와, 진짜 무시무시하다. 얘 지금 화가 잔뜩 나가지고 기분이 풀려야지 들어가거든요.
살짝 눌러보세요.
가시가 엄청 날카로워. 와. 이 포큐파인 puffer도 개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새끼 때는 진짜 귀여운데 이렇게까지 큽니다. 이 정도 크는 것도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먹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물론 수조에서 이렇게 키우기가 쉽진 않겠지만 어쨌든 이빨 봐. 여기 뒤집어줘야 되나? 됐다. 화 풀었다 이제. 우와. 우와. 너무 크다.
Porcupine도 자세히 보면 두 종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얘는 좀 하얀 색깔, 그러니까 약간 회색 빛을 내는 그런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
종이 좀 무늬가 다른 것 같기도 하다.
네. 이게 안에 들어있는 무늬에 따라서 porcupine이라고 불리는 common name porcupine이 총 두 종이 있고, 그 중에서 얘는 약간 스팟이 있고 약간 회색 빛을 내는.
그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포큐파인 puffer도 이 정도까지 크나요?
크긴 크는데 얘는 좀 유별나게 크게 크는 개체고요.
아하.
보통 개구는 얘보다 한 10cm에서 15cm 정도 적게 크는 걸로 알려져요.
와, 진짜 커. 얘는 들어온 지 얼마나 됐어요?
얘는 한 달 정도 됐어요.
한 달. 얘도 이제 나중에 그 아르티스테마파크로 가나요?
네, 거기로 갈 수도 있고 지금 저희가 준비하는 새로 오픈하는 공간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아, 와. 진짜 다른 종 같아. 아, 눈이 약간 그 갑오징어 눈하고 비슷하게 생겼다.
실제로 이거 앞에서 가만히 보고 있다가는 생각보다 귀여운데요. 너무 확대해서 <laughs> 자세히 보시면 갑오징어 같아요.
<laughs> 아, 여기, 와, 피라루크 아니에요? 엄청 많다. 와, 아로와나랑 같이 있네요.
자기가 피라루크인 줄 알아요.
아, <laughs> 네.
지금 서열이 1위여서 제가 먼저 사냥을 보시는 것처럼 행동도 제가 바로 하고 있고요.
와, 지금 밥 달라고 보이는 거예요?
지금 밥 준 줄 알고 몰려드는데 한번 먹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네. 자, 지금 피라루크 먹이 좀 주신다고 하거든요. 먹이 먹는 거 잠깐 볼게요. 오, 깜짝아. 와, 지금 폭죽놀이다, 폭죽놀이. 와, 거의 불꽃놀이 수준인데요? 이 사료값도 만만치 않겠어요.
하루에 저렇게 포장된 걸로 한 4팩 정도 먹습니다.
네. <laughs>
아침 2팩, 저녁 2팩.
자, 여기 지금 축양장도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 커요. 와, 이 관리비도 어마어마하겠는데? 확실히 많은 개체를 전시하는 그런 규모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축양장 자체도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이거 피라냐 같거든요? 피라냐도, 오, 피라냐 맞네.
우와, 자, 지금 피라냐 한 마리 또 보여주신다고 하는데 이 피라냐 중에 뭐예요?
얘는 카리바 피라냐예요. 나테리 피라냐, 카리바 피라냐 두 개가 유명한데 사나운 거 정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.
뭐가 더 사나운 거죠?
근데 예민한 거는 나테리가 더 예민해요.
자, 이 피라냐들이 이빨이 날카롭다 보니까 뜰채질하면 뜰채를 딱딱 다 끊어버린대요. 그래서 재빠르게 소쿠리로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.
얘가 이제 카리바 피라냐라고 해서 좀 이따 제가 나테리 피라냐 보여드릴 건데 옆에서 봤을 때 무늬가 달라요.
네. 아, 네네.
살짝 검은 점이 하나 있죠. 대표적으로 얘가 차이점이라고 보일 수 있고 생김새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얘가 이제 카리바 피라냐고 얘가 좀 더 생명력이 강한 것 같아요.
네.
느낌상.
아, 자, 요거는 이제 나테리 피라냐. 약간 둘이 종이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피라냐가 굉장히 막 식인물고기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상 겁이 굉장히 많은 물고기라고 합니다. 도망가기 바쁘죠, 지금도?
카리바 피라냐는 다른 나테리 종인데 검은 점이 없어요.
아, 그러네요. 네.
아까는 검은 점 하나가 딱 명백히 있었는데 얘는 아예 없다시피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검은색 은박이라고 해야 될까요?
네. 네.
대부분 아래 오렌지 색깔과 더불어서 이 검은 색깔이 조금 더 도드라지게 나와 있는 게 차이인데,
사육할 때도 뭐 거의 비슷한가요? 특성도?
특성은 비슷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카리바가 좀 더 키우기 쉽고요. 좀 더 대담한 것도 카리바예요. 나테리가 최고 소심한 것 같아요.
얘네들도 지금 사이즈가 지금은 좀 작아 보이지만 다 크면 사람 얼굴만큼 더 커지는 그런 대형종이에요.
청소를 하다가 실수로 손가락을 물리게 되면 이 정도 사이즈여도 충분히 살점이 뜯길 수 있어요.
아, 네, 물려보셨어요?
저도 한번 실수로 수세미 놓쳐가지고 잡으려다가 어쨌게 맞췄는데 아예 뜯겨 나가가지고 꽤나 고생했던 적이 있어요.
네. 헐, 와.
작다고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.
자, 오늘 이렇게 아르티스 테마파크에서 관리하는 축양장 겸 연구실을 한번 방문해 봤는데 굉장히 규모도 크고 또 처음 보는 신기한 생물들도 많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만났던 친구들은 이곳에서 좀 더 축양하고 안정을 취한 다음에 아르티스 테마파크에서 또 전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나중에 또 그곳에서 만나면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